분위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특검 빨리 해버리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여당 의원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어요. 여당에서도. 예, 여당에서도 나오고 있어서
아, 특감이 아니라 특검?
특검에 대한 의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물어봐서 그런지는 몰라요. 김건희 여사 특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적인 자리에서 물어보면 아 그냥 빨리 하고 치웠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내심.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의원님 감으로 보실 때 14일 날은 다 드러내놓고 하니까 아마도 뭐 당론으로 부결 이렇게 정해, 또 당론으로 부결 정하겠습니까, 근데?
그렇죠, 그렇죠. 하겠죠.
아,
지금 추경호 원내대표 관리를 대통령실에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한동훈 대표 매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차담 실컷 해놓고 저녁은 추경호 원내대표랑 먹고, 그러니까 추경호 원내대표로 포 단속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추경호랑 먹고, 예. 예, 표단속 위해서.
그리고 한동훈 고립작전을 대통령실이 주도해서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를 매기면서까지 이렇게 추경호 의원을 원내대표를 띄워주는 이유는 추경호 의원한테 수석을 맡긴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국회 수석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잖아요.
아, 수석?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표
아, 추경호는 윤산의 국회 수석이다.
용산의 수석이다, 국회 수석이다. 예.
오, 재밌는 워딩이네. 예.
그렇게 많은 사실 분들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예. 예, 예.
그 정도로 표 단속은 추경호 원내대표를 하려고 하는 거고, 당 대표의 지도력을 상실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14일 날 만약에 상정이 된다면 그 부분은 아마 아무래도 당론으로 해서 반대할 가능성이 있다.
네. 네. 예.
그러나
아니, 근데 친한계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 당론으로 안 된다라고 하고 자유투표하자.
지금 그 괜히 당론으로 하고 자유투표했다가 배신자 프레임에 갇힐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14일에 통과는 일단 되긴 하지만 그쪽에서 이탈표가 오기에는 사실상 어렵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 네. 어렵다. 예, 어렵다. 예. 그러면 28일 날 있을 국회 본회의에서는 어떻게 재의결 때는 통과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거부권을 행사한 이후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이제는 그 상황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과거에 이제 박근혜 그 탄핵 국회 표결할 때도 그때 우상호 원내대표가 원내대표를 맡아서 표 관리를 다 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낮에는 세게 얘기하더라도 저녁에는 한 분 한 분 만나가지고 이거는 해야 된다라고 설득의 과정들을 겪었다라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만큼 저는 우상호 그때 당시 원내대표가 상황 관리를 잘하셨다고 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 관리를 통해서 그 100, 200석에 한참 모자란 의석을 가지고도 탄핵 소추에 성공을 했던 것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황 관리도 좀 해야 되는 것 아닌가.
네.
일부러 국민의힘은 정쟁으로 갈 거예요.
네.
김건희 여사의 그 재의요구권이 또 올라왔을 때 어떻게든 민주당이 무리하게 뭐 추진을 한다, 민주당 나쁜 사람들이다, 뭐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한다, 뭐 이런 쓸데없는 내용 다 넣어가지고 아예 그 사람들이 마음 돌릴 새를 안 주려고 그런 정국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아하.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그 흔들리는 그 국민의힘의 의원들도 아 그래 민주당한테 질 수는 없지 이러면서 표결에 이렇게 국민의힘 편을 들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식으로 써오더라도 무슨 소리냐, 이거는 진실을 밝히고 되지 않겠어?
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상황 관리, 정국 관리를 좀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군요. 저희가 조만간 당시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상호 원내대표, 당시 원내대표 모셔서 좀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비하인드 스토리를 한번 쫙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예, 강하게 나가시면서도 그때 당시에 정국 관리를 우상호 원내대표가 훌륭하게 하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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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당시에 제가 그 정치부장으로서 우상호 원내대표를 상당히 자주 봤었는데 기자들한테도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네.
예. 잘 써야 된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상황 관리를 잘해야 된다. 예.
그게 저는 훌륭한 정국 관리였다고 봐요.
정치인이다. 예, 예.
왜냐하면 기자님들도 잘 알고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알아야 알아서 그 워딩 정리를 해서 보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오해 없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보는 사람들이 눈살이 찌푸려지지 않게끔 그런 관리를 잘 하셨던 거죠.
예.
그리고 우리 여당의, 그러니까 야당의 의원들 개개인한테도 워딩 신경 써야 된다. 우리가 마치 저들과 그 전쟁 중이지만 그래도 날선 발언들을 잘못했다가는 기분 나빠서라도 반대표 해버리면 이 답답한 상황이 연출된다.
맞아요. 예, 예. 큰일 난다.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정국 관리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아.